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BEATTV. 자, 오늘 팔백구십삼 서버 유에이치비 연맹 썸머님 캐릭터인데요. 참모장이시네요. 영웅 뽑기가 열렸습니다. 에스 쓰리 선천주 자나이 육법입니다. 오늘 육법 풀업 도전할 거고요. 예쁘게 모여주셨는데요. 감사하고요. 어, 여기 팔백구십삼 서버인데 태극기 달고 계시고요. 서버가 괜찮더라고요. 에스 투 시즌 결과인데 팔백구십삼 서버 유에이치비 연맹이 일 등, 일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야, 말세전 잘하셨는데요. 에스 투 시즌에 서버가 많이 센 것 같습니다. 현재 이민조 이십이 조고요. 팔백구십삼 서버, 한국 서버. 좋네요, 한국분들. 뭐 혹시 이민 생각 중이신 분들은 뒷서버에서 한번 여기 팔백구십삼 서버 대통령님한테 메시지 한번 줘보세요. 영웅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사백팔십삼 장. 현재 보유 중인 거는 곤봉이 하나, 자날 하나 있으십니다. 십 법으로 가겠습니다. 이사팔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까비요? 자, 재료 두 장. 쓰리, 투, 원. 이지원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안 나왔어요. 자, 한 장. 곤봉이 두 장. 자, 빠르게 갈게요. 이지원이랑 천리안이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자, 육법에서 풀업하기가 힘들죠. 짜짜짜, 뭐가 나올 것인가. 야, 안 좋은데요? <laughs> 원래 가지고 있던 게 두 장씩 나왔습니다. 일단 스타트는 <laughs> 유쾌하진 않아요. 조금 다른 게 나와줘야 좋은데 똑같은 게 계속 나오면 중복 위험이 높아서. 자, 이지원 나오면 좋겠네요. 이지원이랑 천리안.
나스티아도 나오면 좋겠습니다. 야, 근데 행운도가 좀 패치했나봐요. 옛날보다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선도자 하나, 선도자 한 장. 현재 선도자 한 장, 곤봉이 하나, 자연하게 하나. 자, 하나, 둘, 셋. 쌍대포 버리고 이지원 까비요. 나스티아 이지원. 짜짜짜. 아, 자날 세 장. 안 좋군요. 일단 스타트가 좋진 않습니다. 행운도도 잘 안 올라가네요. 팔백구십삼 서버. 자, 서머님 영웅 뽑기를 좀, 어, 나왔습니다. Oh my god. 곤봉이 세 장. 야, 이거 안 좋은데요? 다른 서버 한번 도망가야겠는데, 한 번만 더 뽑아보고 똑같은 거 나오면 다른 서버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행운도 팔백구. 가자. 까비요. 이지원. 와, 끝까지 안 나오네. 좀 너무하네. 쓰리, 투, 원. 선도자 두 장. 이동이 되나요? 타 서버 지금? 아, 크로스 기간이 아니라서 안 되네. 천리안이랑 보통 이지원이 안 나오거든요. 허허.
이제 나와야 됩니다. 안 나오면은 중복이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제발. 와, 자날 풀업. 큰일 났네. 자날 풀업. 아, 이지원도 있으시네. 한 장 있으셨구나. 다 뽑아가셨나? 허허. 자, 나왔습니다. 곤봉이 풀업. 현재 곤봉이 풀업, 자날 풀업, 선도자 둘. 가보자. 자, 행운도 채우고요. 자, 나왔습니다. 선도자 셋. 큰일 났네. 조금 안 좋은데요. 원래 한 장씩 좀 깔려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왔어요? 나이스 이지원. 그렇지. 좋아요. 자, 이지원 타임 러쉬 갈게요. 빠르게. 이지원 빠르게 한 번 더. 제발 한 장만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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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만 더 나와라, 제발. 제발 이지원 한 장만 더. 제발. 제발. 행운도야 좀 쫙쫙 올라가라. 와, 천천히 올라가네. 제발 이지원. 자, 나온다. 제발 이지원. 나이스. 러쉬 성공. 자, 이지원 두 장. 자, 이제 나스티아랑 천리안. 나스 천리안. 곤봉이 풀업 선도자가 셋, 사, 영, 삼, 사, 영, 이. 오케이. 천리안 나와라 이제. 천리안 come on. 그 친구 천리안 제발. 아우, 선도자 풀어. 아, 천리안이랑 나스가 안 나오는데요? 원래 나스티아는 잘 나오는데.
나스티아가 다 어디 갔나? 이제 중복 위험이 많이 높습니다. 천리안 나스티아, 천리안 나스티아. 현재 세 마리는 풀업했고요. 나라, 나라. 어, 이지원 세 장. 자나이. 좋아요. 일단 중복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또 나왔어요? 나이스 나스티아. 좋습니다. 천리안이 조금 걸리네. 자, 나스티아 한 장. 나스티아 또 한번 달려볼까요? 짜짜짜, 한 장만 더 나와라. 나스티아 러시. 빠르게. 자, 행운도 좋아요. 칠백사십구. 까비요. 나스티아 come on. 나스. 안 나왔습니다. 삼, 이, 일. 나스티아 제발. 나이스 천리안. 오케이. 천리안 하나, 나스티아 하나. 또 나왔어요? 나이스 쌍천리안. 오케이. 바로 이거죠. 나스 하나, 천리안 둘, 이지원 셋. 나스티아. 짜짜짜, 뭐가 나올 것인가. 개인적으로 나스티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스티아 또는 이지원. 까비요. 삼, 이, 일. 나스티아. 안 나왔어요. 나스. 제발. 선도자 중복. 까비요. 자, 중복 하나 나왔습니다. 선도자. 아, 중복을 피해가야 되는데. 자, 행운도가 쫙쫙쫙 차라. 나스티아, 천리안, 이지원 세 마리만 뽑으면 돼요. 나스티아, 천리안, 이지원. 야, 행운도 진짜 끝까지, 끝까지 차야 나오네요. 나왔습니다. 아, 건봉이. 자, 중복 두 장.
제발 나스 나와라. 잘 올랐는데 까비요. 천천히 가볼게요. 나왔습니다. 나이스. 나스티아 두 장. 오케이. 자, 먹었으니까 빠르게. 자, 나스티아 다시 러쉬. 까비요. 재료 나오지 말고 행운도 올라가라. 나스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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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리안, 이지원. 짜짜짜. 와, 안 나왔어요. 좀 나왔습니다. 나이스. 나스티아 세 장. 좋아요. 러쉬 성공. 한 번 더 달릴게요. 나스티아 풀업 해야죠. 나스티아 풀업 해놓고 이제 천리안 하나랑 이지원 하나 뽑아서 마무리하죠. 짜짜짜, 나스티아 행운도 쫙쫙쫙 올라가라. 나왔습니다. 한 장. 곤봉. 아, 까비. 아까비. 현재 나스티아 세 장이죠? 천리안이랑 이지원. 자, 한번 볼게요. 잠깐. 곤봉이 풀업이고요. 천리안이 두 장. 선도자 풀업, 자날 풀업, 얘 풀업, 풀업, 풀업. 나스가 셋. 어? 이지원 풀업이네? 아, 이지원 원래 한 장 있으셨구나. 그러면은 이지원 풀업 됐고요. 이제 천리안 두 장, 나스티아 한 장만 뽑으면 돼요. 나스티아 하나에 천리안 둘. 두 장 한 장? 오케이. 나스티아 하나, 천리안 두 장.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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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요. 일단 천리안 하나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천죽 쓰셔야 되니까 일단 천리안 하나 나오자. 천리안 컴온. 까비요. 천리안. 자, 끝까지 갑니다. 자, 역시 끝까지 가. 제발. 한 장, 두 장. 아, 아깝다. 방금 나왔어야 되는데. 방금 천리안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상당히 아쉽네요.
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천리안 두 장에 나스 하나. 천리안 나라. 제발 천리안. 제발. 제발. 어우, 나스티아 풀업. 다행입니다. 야, 이 천리안 역시 잘 안 나오네요. 현재 한 천팔백 장 쓴 것 같아요. 아, 아깝다. 천팔백 장에 뽑아드려야 되는데 천리안 두 장이 쉽지가 않구만. 일단 한 장만 뽑아볼게요. 이게 풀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한, 마지막 한두 장이 엄청나게 빡셉니다. 그것 때문에 몇백 장 날리거든요. 근데 천리안을 세 장은 뽑아드려야죠. 제발 천리안. 천리안 여기 있네요. Come on. 자! 아, 곤봉이. 천리안 옆에 있는 애가 나왔네요. 아, 천리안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무조건. 자, 제발. 아, 또 옆에 있는 애 나왔네. 아깝습니다. 보통 천리안이랑 이지원이 진짜 안 나와요. 본주님 에스 투 시즌에도 한 이천오백 장 써서 풀업하셨다고 했는데, 하, 일단 한 이천 장 썼고요. 저도 한 천팔백 장에 맞춰드리면 베스트인데 쉽지 않네요. 그래도 뽑으면 됩니다. 천리안, 천리안아 한 장만 나오자. 일단 한 장만. 제발. 일단 한 장. 한 장만 제발. 아, 안 나오네. 자, 어렵네요. 역시 풀업은 어려-, 어려워요. 역시 쉽지 않습니다. 자, 서머님, 제가 슈퍼상권 남겨드릴게요. 칠백이십칠. 제발. 제발. 와, 끝까지 가네요. 제발 이번에 나오면 좋겠네요. 툭. 아, 아깝네. 계속할게요. 본주님 스타일이 무조건 풀업 하시는 스타일이셔서 그래도 지금 뽑아야 되거든요.
천리안 좀, 좀 러시 한번 할게요. 좀, 좀, 제발. 아, 나스 패스. 아, 천리안 역시 잘 안 나오네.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천리안은. 천리안 이전이 제일 안 나오는데 똑같네요. 똑같아. 나이스 천리안 셋. 자, 이백 장 남았네요. 멈추겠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오늘 팔백구십삼 서버 썸머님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팔백구십삼 서버 분들 말세전 시작하셨는데 또 일 등으로 시작하고 계시네. 이민 오실 분들은 대통령이나 여기 참모장 썸머님한테 메시지 한번 주시고요. 말세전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